네, 시내버스 실태를 취재한 인권사회팀의 김민욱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자기가 자그마치 내가 하나만 딱 이야기해 줄게. 지금 서울시내 버스 회사에 육십육 개가 있어요. 서울시내 버스 회사. 하나만 예를 들어주는 거야. 이거는 민간기업이야, 민간기업. 국가의 공기업에, 공기업의 임원들, 전부 정권 잡은 사람들의 배후들이 들어가. 그래 안 그래요?
예순다섯 개 회사 가운데 친인척이 임원으로 올라있는 회사가 마흔두 곳입니다.
그자들, 자, 월급이, 연봉이 보통 오억이야. 퇴직금이 보통 삼십억이야.
일억 이상 연봉을 받는다고 신고한 임원이 모두 여든 명이었습니다. 여러 회사의 임원으로 등록해 연봉을 중복 수령하는 것도 다수 확인됐는데요. 조모 씨의 경우에는 자기 집안에서 운영하는 다섯 개 회사에 모두 대표이사로 돼 있는 이천십칠 년 한 해에 팔억 원이 넘는 돈을 연봉으로 챙겼습니다.
하는 일 없어. 한 달에 한 두 번 얼굴 보여. 상임감사 꼴보기 어려워. 퇴직금이 사십억이야. 이거 뭐 하는 사람들이요? 이게 전부 도둑놈 소굴이야. 나를 죽여도 괜찮아요. 말은 바로 해야 돼. 이래가지고 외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나라가 절단 나버린 거야. 서울시내 버스회사 육십육 개. 버스회사에 서울시가 일 년에 얼마를 지원합니까? 지원하는 돈 삼천이백억이야. 그러면 서울시장이 요걸 논아줘요. 버스회사 사장들한테 딱딱딱 논아줘. 적자 봤다는 만큼. 그러면 이거 일 년에 열두 번 감사하게 돼 있는데 십일 년에 한 번 정도 감사를 해. 그것도 감사를 누가 하냐? 버스 회사가 뽑아놓은 추천한 감사, 그, 저, 저, 그 회계사가 감사를 해. 그럼 도둑놈은 누구예요? 이 삼천이백억을 육십육 개 회사가 논아가져요. 매년. 이거 공정하게 분배된다고 봅니까? 상상도 하지 마세요. 정확하게 여기에 사장을 어떤 사람을 데려오겠습니까? 아, 여기에 권력 잡은 자에 가까운 사람을 앉혀야 이 돈을 많이 가져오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보통 연봉이 오억 오천이야. 버스 회사 사장이 지금 현재 서울시내 버스 회사, 회사 사장이 최저임금이 오억 오천입니다. 연봉이. 그런데 버스 운전기사가 연봉 잘 보세요. 버스 운전기사 지금 만 오천 명이 있거든, 서울시내. 왜냐하면 서울시내 버스가 팔천 대니까.
서울시내 버스가 팔천 대니까 운전수가 약 두, 두 배 아니에요. 팔천 대니까 운전사가 만 오천 명이 있어. 이 사람들 평균 임금이 얼마냐? 연봉이 사천만 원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은 운전하고 사천만 원 받는데 월 삼백오십이야. 근데 버스 회사 사장은 오억 오천이야. 오억 오천. 한 달에 오천만 원이야, 월급이. 국회의원의 열 배야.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이냐? 다 정부하고 관계 있는 자들이 앉아가지고 요 삼천이백억을 어떻게 많이 가져오느냐? 그 로비리스트야. 나는 버스 회사 사장들한테 맞아 죽게 생겼네. <laughs> 자, 저거는 가짜가 아닙니다. 내가 버스 회사에 고소를 당하는 한이 있어도 거짓말 아니에요? 이거 내 거짓말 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 안 그래? 자, 그러니까 버스 회사 한 군데 보통 임원이 네 명이에요. 잘 들으세요. 임원 평균 임금이 오억이야. 그래 버스 회사 평균 임금이 이십억이에요. 임원 임금만. 한 달에 일 년에. 일 년에 이십억인데 버스 회사가 평균 적자가 일 년에 육십억이야. 그래 이거를 국가가 보상해줘요. 그러니까 육육이 삼십육 맞죠? 삼천이백억이 거기 똑같이 논하죠. 맞아 안 맞아요? 근데 좀 많이 주는 데 있고 적게 주는 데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임원들 임금만 빼면 적자가 아니야. 임원들 임금을 왜 버스 회사 운전사보다 많이 열 몇 배를 몇십 배를 받아가냐 이 말이야. 내가 그거 물어보려고 하는 거야 여러분한테. 맞아 맞아요. 그러면 버스 회사가 왜 적자냐? 임원들 월급 때문에 적자야. 근데 요 임원은 전부 자기 가족이야. 사장에.
예순다섯 개 회사 가운데 친인척이 임원으로 올라있는 회사가 마흔두 곳입니다.
가족들 앉혀놨어. 한 사람은 지 조카고 한 사람은 지 삼촌이고 이래. 그리고 월 삼백만 원, 삼백오십만 원 받는 운전기사를 채용하는데 이거 안 주는 사람은 채용해 안 해? 안 해요. 말도 하지 마세요. 그 부조리가. 들어가는데 억대를 줘야 들어가. 그 뭐 하는 일이요? 와, 참말로. 썩어도 그러니 대한민국의 부채가 이렇게 늘어나 안 늘어나? 세상에 버스 회사 사장이 뭐 하는 사람인데 무슨 로비를 하고 다니길래 월급이 오억이 넘어요? 에? 그래 놓고 국가 예산 삼천이백억을 있다고 쓰면서 예산이 없어? 나는 버스 회사는 지금 공영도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요. 민영 반공영이야. 반공영이라고 그래. 에? 적자 나는 회사는 과감하게 치워버리고 버스 회사 정상 가동하고 국가 지원 없애야 돼. 맞습니까? 맞습니까?
서울시에서 이 돈을 배정하는 공무원이 있어. 여러분 이해갑니까? 믿음, 믿음이 갑니까? 그 사람 정상적으로 배정할까요? 상상도 하지 마세요. 말 한마디 잘못하면 지도 새도 모르게 가는 거야. 몇천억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허경영이 하나 없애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내 아니면 안 돼요. 그리고 버스 요금을 인상하는데, 인상하는데 한 번도 국민들한테 의견을 물어보지 않아. 시민들한테. 누가 쥐어 자르냐? 저끼리 쑥닥쑥닥 가지고 올려버려. 버스 요금 인상에 올려버려. 이런 버스 운영하는 거 하나만 딱 봐도 빵점이야. 빵점.